100세 시대, 건강만큼 중요한 게 있을까요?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강정보와 상식을 닥터벤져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날치과 대표원장 16년차 치과의사 박찬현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신체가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치아입니다. 치아가 건강해야 잘 먹을 수 있고 잘 먹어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닥터벤져스 첫 번째 건강정보 주제는 바로 치아 건강입니다. 입안 건강이 무너지면 몸도 무너진다. 다양한 표정을 짓거나 말을 할 때, 음식을 먹고 마실 때 우리는 입과 치아와 혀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질환이나 암처럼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치명적인 병은 아니라서 불편해도 그냥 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런데 입안 건강이 무너지면 우리 몸도 무너진다? 입안 건강이 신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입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해로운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콧물이나 기침, 구토나 설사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거나 강력한 위산으로 죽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지만 입안의 건강에 문제가 생겨 신체의 자연방어막이 뚫리면 입안의 세균이나 음식물 찌꺼기, 침이 섞여 만들어지는 치석이 혈관으로 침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혈관으로 들어온 세균은 혈류를 따라서 온몸을 이동하면서 각종 질병의 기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입안 건강이 무너지면 우리의 몸도 무너진다는 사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연치아가 중요한 이유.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관리하기 귀찮은데 나중에 안 좋아지면 이빨 빼고 임플란트 하지 뭐. 솔직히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요즘은 임플란트 재료나 술식이 발달해서 예전보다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높아지고 있지만 건강한 자연치아와 비교하면 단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로는 음식을 씹을 때 느낌이 다릅니다. 일단 인공치아의 질감이 자연치아와는 달라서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요. 적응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임플란트는 뼈에 나사가 단단하게 박혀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딱딱한 느낌을 주어서 마주보는 치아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임플란트한 치아와 마주보는 치아에 치주염이 있다면 임플란트 치아 때문에 마주보는 치아가 점점 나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오른쪽 위아래 잇몸이 안 좋아서 임플란트를 받으러 오신 분이었어요. 오른쪽 위아래 임플란트를 완성하고 났는데 아래쪽 남아있던 어금니 하나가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이처럼 잇몸이 안 좋은 경우 반대편 임플란트에 의해서 이가 점점 나빠져서 결국에는 이를 뽑고 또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둘째로 임플란트 치아가 자연 치아보다 음식물이 잘 낄 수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자연 치아의 뿌리를 대신하는 임플란트 나사는 치아 뿌리의 좌우 폭에 비해 가느다랄 수밖에 없는데요. 반면에 치아 머리 부분은 자연 치아의 폭과 똑같기 때문에 가로수의 나무 그늘처럼 치아 사이에 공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보다 기술이 발전해서 그 공간을 줄이긴 했지만 자연 치아와는 비교하기 어렵죠. 그러므로 자연 치아 있을 때 잘 지켜주세요. 영구치만 잘 관리하면 되지 않나요? 비슷한 맥락으로 유치는 어차피 빠질 치아니까 영구치부터 잘 관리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유치 시기부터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론 충치가 생겼을 때 영구치와 유치에서의 처치 방법은 다릅니다. 유치에 충치가 생겼을 때는 진행 정도와 탈락 시기를 고려해 탈락 시기가 몇 달 남지 않았을 경우 충치가 심하지 않으면 치료 없이 그냥 두기도 합니다. 당연히 탈락 시기가 많이 남았다면 충치 치료나 필요시 신경치료도 진행하게 됩니다. 간혹 치료 시기를 놓쳐서 발치가 필요한 상태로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조기에 발치하게 되면 후속 영구치가 나와야 될 공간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흔히 덧니라고 하는 위치로 영구치가 나게 되니 반드시 정기검진을 통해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치료보다 예방입니다. 집에서는 저불소 치약, 치실을 사용해서 꼼꼼하게 관리하시고요. 정기검진을 통해 치과에서 불소도포, 치아 홈메우기 등을 통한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치과는 언제 가야 할까요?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늘 드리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만 언제 오시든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가피한 사고는 어쩔 수 없지만 예방만 잘 되면 치과에 내야 하는 비용도 줄고 치료받을 때 발생하는 통증도 없으며 치과 다니는 시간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도 언제 어떤 부분을 주의 깊게 체크하면 좋을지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요. 20, 30대 여러분들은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을 통한 잇몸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 시기에 관리가 되지 않으면 40대 이후에 만성치주염, 즉 풍치 때문에 치아 흔들림과 통증, 발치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잇몸 관리가 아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사랑니가 불편할 경우 조금이라도 젊고 건강할 때 발치해야 회복도 빠르고 인접한 치아에 나쁜 영향을 덜 주기 때문에 사랑니가 불편하다면 지금 바로 치과로 달려가세요. 중장년기에는 만성 치주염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 스케일링 외에 잇몸 하방까지 진행된 치석과 치석 주변의 염증 제거를 위한 잇몸 치료가 필요합니다. 잇몸 치료는 환자 입장에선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적은 비용으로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치과를 찾을 때 잇몸 치료를 권하는 치과는 어느 정도 믿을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년기에는 평생 사용한 치아가 세월에 닳거나 단단한 것에 깨지기도 하지만 수분이 빠지면서 더 약해지는데요. 질기고 딱딱한 음식을 줄이셔야 자연치아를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침 분비도 줄어들면서 입이 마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치과에서 구강 건조에 도움이 되는 가글을 처방받거나 사용해보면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강 건강에서 침의 중요성. 침이 구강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침은 기계적인 세정작용을 합니다. 입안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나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요. 타액 내의 아밀라아제는 소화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타액 분비가 증가되면 중탄산염 이온의 증가로 음식을 먹고 난 후 생성되는 산에 대한 pH를 상승시켜줍니다. 쉽게 말해 결과적으로 침 때문에 충치가 진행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한 타액 생산을 위해서는 우선 입안을 깨끗하게 해야 하고 수분 섭취를 충분하게 해주시고요. 신맛이 나는 껌이나 과일, 비타민 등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흡연이나 음주는 가급적 피해주세요. 특히 흡연은 침을 끈적거리는 성상으로 변하게 할 수 있으니 명심하셔야 합니다. 치아 관리를 하지 않아 안타까웠던 사례. 환자분 중에 젊은 시절 건강은 뒤로 두고 일에만 열중하셔서 결국 성한니가 거의 없고 틀니도 없이 죽이나 부드러운 빵 같은 것만 섭취하신 분이 있었는데요. 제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최대한 정상적으로 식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나서 만족하시는 모습을 보고 뿌듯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치료는 잘 끝났지만 안타까웠던 경험이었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언제 오시든 중요한 것은 뭐다? 예방이다. 자연치아 살리기. 치과에 오기만 하면 자연치아를 모두 살릴 수 있다? 안타깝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 치아는 어떤 경우에 살릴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치아를 살리는 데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치아 주변의 잇몸이 좋지 않을 경우이고 나머지 하나는 치아가 좋지 않을 경우입니다. 잇몸뼈가 치아 뿌리의 3분의 1 정도 남았을 때까지는 잇몸 치료나 잇몸 수술을 통해 살릴 수 있습니다. 뼈가 그 이하로 남아있는 상태로 오시면 안타깝지만 저도 이미 늦었다고 말씀드립니다. 충치가 심하거나 치아가 사고로 부러졌을 때 남아있는 건강한 치아 부분이 잇몸선까지만 있다면 살릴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심하더라도 살릴 수는 있으나 장기적인 수명이 좋지는 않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분은 다른 치과에서 이를 뽑아야 된다고 오신 분이었는데요. 환자분은 이를 뽑는 걸 너무 싫어하셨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신경치료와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통해서 치아를 살려드렸습니다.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없었지만 장기적인 수명에 있어서는 별로 좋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치아 뿌리 끝에 염증이 심한 경우 신경치료를 통해 치아를 살리는데 이 방법이 자연치아 살리기에서 치과 의사들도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치아 뿌리 끝에 까맣게 염증처럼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진 비교를 해보면 예전에 까맣게 녹아있던 뼈 부분이 하얗게 다시 뼈가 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여러 번 하고 불편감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지금은 아주 잘 쓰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저처럼 치과 보존과 전문의가 있는 치과를 찾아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 치아 건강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실 수 있는 몇 가지 증상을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이가 흔들리는 느낌이 들거나 잇몸에서 피가 난다, 혹은 묵직하거나 아리고 욱신욱신한 통증이 있으면 잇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치아 뿌리 부근 잇몸에서 볼록하게 부은 것이 보인다. 이건 뿌리 주변 염증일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잇몸 부분에 뭔가 볼록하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저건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뿌리 주변에 뼈가 녹아있는 염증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셋째, 치아가 시리거나 음식을 씹을 때 통증이 있다. 이 경우 충치가 있거나 치아 파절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증상들을 느끼고 계시다면 꼭 치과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치아가 빠졌을 경우 내 치아는 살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살릴 수 있습니다. 치아가 완전히 구강 외부, 입 밖으로 빠져나왔을 경우 최대한 빨리 깨끗이 씻어 이물질이 없는 상태로 원래 치아가 있던 자리에 넣은 후 치과로 오는 것이 좋긴 한데요. 사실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정보를 드리자면 가까운 편의점에서 흰 우유를 사서 거기에 담아서 즉시 근처 치과로 가세요. 우유는 구하기도 쉬울 뿐만 아니라 멸균이 되어 있고 세포가 죽지 않게 적당한 농도와 영양분을 가지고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오시더라도 치아 손상 상태에 따라서 장기적 예후가 결정됩니다. 아무리 빨리 온전한 상태로 치과에 오시더라도 치아가 일단 한번 빠진 이상 신경치료는 필요합니다. 또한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도 장기적인 관찰을 통해 치아를 관리해야 하는데요. 외상이 생긴 치아는 처음에 괜찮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뿌리나 주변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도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갑작스럽게 치아가 빠졌다면 얼른 우유에 담가서 치과에 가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치과의사는 어떻게 관리할까? 환자분들을 비롯해 주변 지인들이 저는 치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는데요. 사실 별거 없긴 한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식사 후 3번, 야식 먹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양치질을 하고요. 특별한 게 있다고 하면 요즘은 구강유산균을 먹고 있습니다. 구강 환경을 좋게 해주고 입냄새 제거에 효과가 있어 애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내염이 좀 잘 생기는 편인데 요새는 구내염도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칫솔은 부드러운 모의 일반 칫솔이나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데요. 간혹 미세모와 일반모 중에 어떤 게 더 잘 닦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미세모가 구석구석 더 잘 들어가서 입 안쪽까지 깨끗하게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치태가 누적되어 잘 닦이지 않는 경우에는 뻣뻣한 일반모가 더 잘 닦아줄 수도 있습니다. 미세모 혹은 이중 미세모 칫솔로 매번 잘 닦아주면 충분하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칫솔의 교환 시기예요. 기본적으로는 자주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칫솔모가 원래의 형태에서 벌어져 있으면 교체해주세요. 아끼면 안 됩니다. 더불어 깨끗이 헹구고 잘 말려서 사용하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치약의 경우는 마트에 가면 치약 종류가 엄청 많아서 어떤 걸 사야 하나 싶은데요. 저는 사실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씁니다. 솔직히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된 치약이 많은데 그 성분들이 몸에 일부 흡수되긴 하겠지만 올바른 칫솔질을 통한 물리적인 세정작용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치약에 물을 묻히면 치약의 유효 성분이 희석되니까 그것만 주의해서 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상쾌한 기분이 좋아서 찬물로 하지만 입을 헹굴 때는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치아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미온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별게 없기는 한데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로 양치질이 가장 중요한 거죠. 오늘은 자연치아의 중요성과 건강한 치아 관리에 대해 얘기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안타깝지만 자연치아를 살릴 수 없는 경우에 할 수 있는 치과 치료, 임플란트의 모든 것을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